홍대의 거리에 차가운 겨울밤이 그 얼음 같은 손가락을 감싸고 반짝이는 불빛들이 마법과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사람들은 따뜻한 코트와 스카프로 몸을 감싸고 홍대가 알려진 활기찬 에너지를 느끼기 위해 모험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이 특별한 밤이 평생 기억하게 될 것임을 알지 못했습니다. 얼어붙는 온도에도 불구하고 거리는 생기로 가득했습니다. 곧 일어날 예상치 못한 이벤트에 대한 소문이 퍼지면서 공기는 기대감으로 가득 차올랐습니다. 유명한 가수이자 놀라운 재능과 인기 있는 유튜브 채널로 알려진 이찬원가 새로운 콘텐츠를 촬영하기 위해 이곳에 왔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기쁨에 가슴이 뛰는 사람들은 그들이 사랑하는 아이돌의 풍경을 보기 위해 열심히 기다렸습니다. 반짝이는 불빛으로 장식된 거리에 이찬원가 예상치 못하게 등장했습니다. 귀여운 동물 모양의 마스코트 복장으로 변장한 그는 유튜브 채널을 위해 재미있고 매력적인 영상을 찍으려는 의도였습니다. 그러나 그 복장은 너무나 실제 같아 처음에는 아무도 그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호기심에 마스코트를 응시하며 그 안에 숨은 슈퍼스타를 알지 못했습니다. 관중들 중 한 명인 명웅은 열정적이고 헌신적인 카페 주인으로 곧 있을 음악 공연을 홍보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말을 돌리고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 흥미를 불러일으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그의 노력은 눈에 띄었으며 약 100명 정도의 호기심과 궁금증으로 가득한 사람들이 모여 어떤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는지 보기 위해 모였습니다. 환상적인 순간은 이찬원가 마스코트 의상을 벗고 깜짝 놀란 구경꾼들에게 그의 유명한 얼굴을 드러냈을 때 찾아왔습니다. 믿을 수 없다는 탄식 소리가 공기를 가득 채우며 사람들은 그들이 자신들의 아이돌에게서 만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분위기는 전기처럼 세지고 에너지는 새로운 높이로 솟아올랐습니다. 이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생일대의 만남이었습니다. 매력적인 존재감과 매혹적인 무대 퍼포먼스로 이찬원은 기대를 뛰어넘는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팬들은 그의 재능을 라이브로 감상하는 듯한 특별한 콘서트에 초대받은 것 같았습니다. 그는 그들이 좋아하는 노래를 불렀고 황홀하고 들뜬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모든 움직임에 사로잡히며 순수한 기쁨과 흥분으로 춤을 추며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소규모 콘서트가 끝나갈 때 이찬원의 매니저인 영훈이 나와 한 명의 행운의 팬에게 깜짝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행운을 얻은 팬은